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총연합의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예비역 육군소장 이석복입니다. 여기 이상훈 장관님, 권영해 장관님 다 현역 때 직접 모셨던 분들입니다. 개인적으로 불교가 종교이기 때문에 권영해 장관님은 저 친구 참 하느님만 믿었으면 더 좋은데 하는 <laughs> 아쉬움을 말씀하신 것도 제가 기억합니다. 저희 대한민국은 지금 외적으로는 상당히 세계 경제 10대국 반열에 들어섰지만 내적으로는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낙동강 방어선을 제대로 형성도 하지 못하고 지금 지리멸렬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나기현이 출범함으로써 낙동강 방어선을 조직적으로 구축할 수 있고 인천 상륙작전을 해서 일거에 우리 반대한민국 세력을 격파시킬 그런 위대한 출범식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대수천 그리고 우리 대불총 그리고 기독교는 어떻게 모임을 연락을 해도 같이 싸울 대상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조그마한 단체 선민 네트워크라고 486 목사들과 장로들이 모인 그러한 조그마한 단체가 저희들과 함께 행동을 했는데 출범하시면서 그 선민 네트워크 김규호 목사 및 장석은 장로 이런 분들이 활동하고 계신데 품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습니다. 오늘 그 밝음을 여러분의 출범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제가 160인 우리 천주교 만들었고 불교도 종북 승려들 명단 단체 6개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기독교 나기현에서도 이거 기독교는 물론이고 우리 전체를 다 한 것을 통틀어서 반대한민국 세력에 대한 사전을 만드는데 적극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